창신집에 용섭이 한 마리 꼬물꼬물 헤엄치다 앞다리가 쏙 뒷다리가 쏙 팔딱팔딱 MZ들이
좋아하는 술집 됐네.
스웩.
너무 좋은데요?
<laughs>
처음 듣는 노래야. 자, 이제 일을 해야 되니까 스탱볼 있어요.
네. 스탱, 스탱, 스탱!
스탱볼.
아, 이 정도예요. 그리고
파우더 막걸리 좀 갖다 주세요.
이거, 아, 그냥 이걸로만 사용해서도 막걸리가 만들어지는 거예요?
그쵸? 일단 오픈해보세요.
아, 제가 오늘 손톱을 깎아가지고.
별로 나 또 시키는 거야?
아, 이거 뭐 어려운 일도 아닌데.
자, 붓고.
어,
색깔은 어때요? 냄새 한번 맡아보세요.
잠깐만.
살살.
어, 진짜 약간 막걸리 같은.
조금 24시간만 지나면 술로 변해요.